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에 대한 리콜 운동이 또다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리콜 선거가 치러지게 될 경우에는 지난번과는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또 햄버거 체인인 웬디스가 메뉴 가격 조정하기를 위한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수요에 따라 메뉴 가격을 달리하는 방법이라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우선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의 리콜 소식이 또 들리고 있는데 이게 이게 뭔 소리입니까?
네, 지난번에 사실 뉴섬 주지사 리콜 선거 있지 않았습니까? 그게 이천이십일 년이었습니다.
네.
그 후 삼 년 만에 다시 리콜 운동이 추진됩니다.
아, 네.
폴리티코와 캘 매더스, 팍스뉴스, 에이비씨 세븐 등 많은 주요 언론들, 매체들이 어제 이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또 다른 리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 뉴섬 주지사가 또 다른 리콜 위협을 받고 있다. 이렇게 처음이 아니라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네.
캘 매더스 같은 경우에는 캘리포니아주 유권자들 뉴섬 리콜 속편을 더 좋아할까 <laughs> 이렇게 제목을 달며 관련 내용을 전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그 뉴섬 주지사 리콜 운동을 벌이려는 측은 어느 단체입니까?
레스큐 캘리포니아입니다.
음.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리콜을 주도했던 주요 정치위원회 중 하나인데요.
아, 네.
이번에 다시 리콜 캠페인을 또 추진합니다. 이 레스큐 캘리포니아는 어제 뉴섬 주지사가 이천이십칠 년 초 임기가 끝나기 전에 주지사 사무실에서 물러나도록 하기 위한 캠페인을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 다시 하려는 배경도 구체적으로 밝혀졌나요?
어, 이 레스큐 캘리포니아의 앤 던스모어 fundraiser이자 캠페인 매니저는요, 우리는 앞으로 삼 년 동안 같은 궤도를 계속 밟아나갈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음.
우선 레스큐 캘리포니아 측은 뉴섬 주지사의 야망, 이 또 조 바이든 대통령의 이천이십사 년 재선 캠페인의 슈퍼 대리인으로서 역할을 지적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막대한 예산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동안 뉴섬 주지사는 국가 정치에 너무 바쁘다고 주장했습니다. <laughs> 지난주 초당적인 입법 분석가 사무실은 이 캘리포니아주 예산이 칠백삼십억 달러 적자에 직면할 걸로 예상했는데 이건 뉴섬 주지사가 자체 예측한 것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음.
그래서 던스모어 매니저는요, 이 뉴섬 주지사가 자신의 대통령 야망을 위해 주를 버렸다고 꼬집었습니다.
음.
캘리포니아주에는 주와 시민이 직면한 심각한 문제에 전적으로 집중하는 그런 전임 주지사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미 지난번에 한번 리콜을 실패했잖아요.
네.
이번엔 과연 리콜이 가능할까요?
아닌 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리콜에서 뉴섬 주지사가 압승을 거뒀죠.
네. 맞아요.
당시 이십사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뉴섬 주지사가 자리를 지켰고요.
네. 음. 네.
이어 일 년 후 거의 같은 표차로 두 번째 임기를 이겼습니다.
네.
결국 진보 성향의 캘리포니아주 유권자들 사이에선 주지사를 교체할 의향이 거의 없다는 걸 시사합니다.
음, 음, 네.
그렇지만 던스모어 매니저는 캘리포니아주 인구가 감소하고 떼강도 행위가 통제 불능 상태로 가버리는가 하면 높은 노숙자 비율, 특히 그중엔 재향 군인들도 포함되는 것을 어, 볼 수 있는데 어, 뉴섬, 뉴섬 주지사는 오히려 전국 미디어들의 캘리포니아주 성공을 홍보하는 것처럼 해서 그걸 봐오는 게 상당히 지친다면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주민들도 같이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 이런 점을 내비쳤습니다. 그러면서 캘리포니아주가 수백억 달러 예산 적자를 겪는 상황에서 서류 미비자들에게 건강보험을 확대하는 것, 이런 게 한계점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했고요. 그러면서 이번 리콜 캠페인으로 뉴섬 주지사가 캘리포니아주 문, 문제 해결에 다시 집중을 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향후 대통령에 출마한다는 야망을 훼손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저도 팬데믹 기간에 말이죠. 캘리포니아 주가 그렇게 흑자라고 막 돈을 나눠주고 뭐 그러더니
맞아요. 돈도 받았잖아요. 네.
네.
아니 뭐, 뭐, 뭐 일, 이 년도 안 돼가지고 이제는 뭐 또 그렇게 적자라고 그러니 말이죠.
적자라고. 네.
이게 그, 그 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이렇게 갑자기 나빠질 수가 있을까? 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거는, 이거는 뭔가를 좀 정책을 잘못 파악을 하고 있던 주지사의 잘못이 큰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저도 좀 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말이죠.
네, 네. 네.
예, 그 이런 리콜 운동 추진 움직임에 주지사 측은 어떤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까?
뉴섬 주지사는 어제 엑스에 글을 올렸는데요.
네.
트럼프 공화당원들이 민주주의와 자유를 위한 실존적 투쟁에서 주의를 돌리기 위해 또 다른 쓸데없는 리콜 캠페인을 시작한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선을 앞두고 나, 앞두고 주의를
음,
음흠.
산만시키는 그런 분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우리는 그들을 물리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은 주지사의 리콜 운동은 언제 시작하는 거예요?
레스큐 캘리포니아는 몇 주 안에 이 리콜에 대한 서명 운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리콜 선거가 치러지려면 이번엔 캘리포니아주 유권자들의 유효한 서명수 약 백삼십일만 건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지난번보단 십팔만 건 정도 적어진 수치입니다.
오, 줄었네요.
음.
네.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햄버거 체인 웬디스에서 메뉴 가격 조정을 테스트하려 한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어떤 내용인지요?
가격을 인상하는 건데요. 그 방법이 좀 특이해 눈길을 끕니다. 한마디로 수요에 따라서 메뉴 가격을 다르게 책정하는 겁니다.
허.
지금 왜 우버 리프트가 시간대별로 요금이 다르지
음.
음흠, 다르죠.
않습니까?
네.
수요가 많을 땐 비싸고 수요가 적을 땐 좀 싸고 이런 식으로 요금이 달라지는데요.
네네.
웬디스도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메뉴 가격을 정하는 새로운 모델을 테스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커크 테너, 웬디스 씨이오가 이달 초 이러한 내용을 투자자들에게 밝혔고요. 그렇게 해서 때로는 몇 분 안에도 이 메뉴 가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아니, 몇 분 안에도 가격이 달라진다 그러면 하루에도 뭐 가격이 아주 많이 달라질 듯한데 그러면 소비자들은 그 가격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그 <laughs>
기다렸다 먹어야죠.
<laughs> 네.
네, 이 메뉴를 디지털화 시키는 겁니다.
음.
아하.
그래서 커크 테너 씨이오는 웬디스 모든 매장 내 디지털 메뉴에 약 이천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내년부터 이렇게 변하는 가격을 책정하는 방식에 대해서 테스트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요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된다 그러면은 잘 안 팔릴 때는 거의 반값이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나 변하는 거예요?
어, 내려가는 건 아직 나오지 않았고 얼마나 오를지 그 분석이 <laughs> 나왔는데요.
가격이. 어. 네, 네.
네.
지금 웬디스 메뉴 중에 Dave's Single Quarter Pound Burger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엘에이에선 오 달러 구십오 센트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아하.
이게 수요에 따라 가격이 달라진다고 하면 점심시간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수요가 많아질 때 최대 일 달러가 비싸지고 그렇게 육 달러 구십오 센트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네.
이건 데일리 메일이 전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떨어지는 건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어, 천천히 느리게 가격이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분석입니다.
이 가격이 바뀐다 그러니까 우리처럼 소비자들은 내려갈 세- 내려가는 가격을 생각하게 되고, 예?
<laughs> 생각하고 있는데 <laughs> 업주들은 올라가는 <laughs> 네.
이 업주 주인들은 올라가는 생각을 한- 하게 돼 있으니 말입니다. 이게 뭐 근본적으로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나는 거죠, 이게.
차이가 있어요. 네.
어?
그러면은 메뉴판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가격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는 그 그걸 보면서 그 순간에 딱 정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주식 주식 시장하고 똑같은 거죠.
주식시장처럼.
이렇게 가격 올랐다 내려가면 이제 봐가지고 말이야, 내려갔다 사자 이렇게 되고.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이런 실험이 엄청난 실험이라고 하더라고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면은.
네, 웬디스 입장에서 좋게 보면 보다 효율적이고 또 궁극적으로는 수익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네. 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우버 리프트와는 달리 사실 버거 체인은 선택의 여지가 많잖아요.
네.
그렇죠.
결국 손님들이 가격이 갑자기 비싸지는데 짜증이 나서 아예 안 찾아갈 수 있고 다른
어,
음흠.
데를 갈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고객을 잃어버리는 그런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분석도 함께 나오고
그렇네요.
맞아요, 맞아요.
있습니다.
음흠.
그러자라고 웬디스 가세요?
아니요. 저는 한, 한 두 번 정도밖에는 안 가봤어요. 그것도 다른 곳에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웬디스밖에 없어서 웬디스를 갔었는데 초기에 처음에 미국에 이민 오셨을 때가 칠십 년대 이민 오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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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웬디스의 위상이 어땠어요?
그때도 있었나요? 잘 모르겠네.
<laughs> 아하, 네.
아, 잘 모르겠어요.
워낙 한인타운에 웬디스가 또 없잖아요.
한인타운에 웬디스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웬디스를 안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가까이 없어서.
근데 뭐 이상하죠. 뭐 햄버거 그러면 그냥 의례 당연히 그저 맥도날드로 생각을 하게 되지.
맥도날드. <laughs> 네. 그렇죠. 버거킹 아니면 맥도날드.
전 버거킹을 참 좋아하는데 한인타운에는 없어요.
저도요.
예, 버거킹이.
없어요. 네.
예. 그래서 뭐 이거 뭐 드라이브를 뭐 십오 분씩 해가지고 가서 그걸 또 사 먹는다는 것도 좀 그렇고 말이죠. 그래서 저 이 버거킹의 맛을 잊어버린 지가 벌써 오래됐고
네. 아하, 네.
음.
그리고 한인타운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데는 조금 그 장소가 편안하지가 않아요.
좀, 음, 네.
약간 불안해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저도.
네.
음.
어쨌든 뭐 이 사람들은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가격을 올릴 생각만 할 것이니까 <laughs> 우리하고는 별로 그렇게 관계가 없는 얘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네.
네.
내려가게 될 데가 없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새벽에 가면은 뭐 싸지고 그러면 그럴까? 전 그거, 그거 그렇게 될지 뭐 잘 모르겠는데요.
음, 음.
네.
새벽에 문 안 열걸요, 웬디스가? <laughs> 맥도날드는 새벽에 문 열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